아, 의린이 그냥 빡딜로 가요, 빡딜로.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돌고 돌아서 수호, 수호쫄로 바뀌었어요. 돌고 돌아.
<laughs>
우리 네 시간 동안 돌고 돌아 다 해봤는데 방법을 치유탱, 호법, 호법 쫄머리, 치유 쫄머리 다 해봤는데 다 이게 무조건 해야 돼요. 수호 쫄머리. 연사포는 필요가 없는 게 그걸 데리고 가야 돼요. 그 몹들을 폭탄 네 마리를 데리고 와야 돼요. 그래서 방법이 없어요. 그거밖에. 버그를 찾아보자고. <laughs> 아, 버그는 저는 그 버그 찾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버그는 안 찾아볼게요. 아, 지금 너무 빡센데 진짜. 폭탄은 안 깨지는 게 아니고 그 문제가 뭐냐면은 회복을 졸라 빨리 깨야 돼요. 회복을. 그래야지 루드라가 만피가 안 돼요. 회복을 빨리 깨야 돼요. 폭탄을 깨고 회복을 못 깨요. 시간상. 회복만 극딜해도 모자라요, 시간이. 아, 뭔 말인지 아시죠? 회복만 까도 시간이 모자라요. 생명 루드라 뒤에 돌틈에 낑겨보세요, 파티원분들. 아니, 도... 이게 돌처럼 보여도 이게 돌이 없어요. 이게 못 가는 맵이에요, 못 가는 맵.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맵이 아니에요.
풍운 십일 분이요.
네. 돌 뒤에 길에. <laughs> 아, 생각할수록 존나 웃겨.
아, 저기 돌이 있긴 하네. <laughs> 저기.
돌이 있긴 한데 못 나가는 맵이야.
나가면 저 뒤에서 힐하고 있지.
아, 아, 졸라 웃기네, 진짜. 돌 위에서 일하지, 그러면은. 자, 준비하고 쉬고 쏘세요. 자, 이번에 피 많이 깝니다, 이번에.
<clears throat> 네.
집중하시고. 제가, 제가 몸몰이.
네.
네.
네. 네. 그리고 돌대가리야, 그냥 접자. 파티원들 다섯 명이 고생하잖아. 다 같이 하기로 해서 한 거예요. 돌대가리 새끼야.
어, 회오리.
자, 회오리 피하시고, 회오리.
네. 네.
회오리.
저기 뒤에도 있어요?
네.
네. 암흑의 바람.
아, 야, 뭐야, 이거.
피해, 피해, 피해.
아.
아이고, 나도 맞았다.
펑펑.
아, 못 먹게요, 이거.
저 떴어요.
들어와.
응, 괜찮, 괜찮, 괜찮.
<unintelligible>
이제부터 안 뜨면 돼.
끝에.
슬슬. 아하, 진짜.
어?
거지 같은 게임.
왜 안 나와? 안 나오는데?
어, 다행이다.
회복?
어, 회복 안 나온다.
네.
어, 됐어, 됐어.
근데 저 떴어요.
네.
다 떠 있는데 지금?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네.
회복 중.
깔 수 있지, 저거.
네, 깔 수는 있어요.
아, 깔 수 있어, 깔 수 있어, 깔 수 있어.
아, 힐 줘, 힐 줘. 한 명이 힐 줘, 나 힐 줘. 나 주신 쓰면 안 돼. 아직 쓰면 안 돼, 아직 쓰면 안 돼.
결계 위험해서 썼어요.
네.
네. 어둠의 날개기. 아우, 아파.
안 봐.
암흑의 바람. 회오리 피하고, 회오리 피하고. 회오리 도망가면서 다 맞네. 여, 여러 번 맞네.
청풍.
이번에 뭐 사줄 거 있어요?
들어가. 붙어, 붙어.
아, 없어요.
저 철벽
없는, 없는 걸로.
아무튼.
황천 굿.
주신.
회복 나와요.
한 마리 있는데
아, 미친. 모두 던졌어.
깰 수 있겠나?
깰 수 있을 것 같아.
깼어,
깨나, 깼다.
오케이.
깼어, 깼어.
방금 보고.
와, 일로 와, 일로 와.
다음은 신속.
네.
안 봐.
네.
회오리 무더기 와요? 그쪽.
네.
이거 물어들어들어.
위치가 안
아,
안 봐. 날개기.
아,
안 봐.
안 봐.
회오리 조심, 회오리. 회오리. 또 던지네.
청풍.
청파.
엄니 가운데 보여줘요.
네.
신속.
아우.
나 이중.
빡딜, 빡딜.
아, 아깝다.
저도 일 번 딜 중.
멍멍님, 지금가.
살렸어, 살렸어.
이렇게.
오케이.
오, 잡았다.
됐어. 루드라.
어, 뭐야? 피 왜 달아?
루드라 잡아.
안 봐.
안 봐.
회오리 조심. 스킬 없어요.
네.
날개.
날개기.
한 번만 아니.
안 봐. 원거리인데 딜하고 있어야지. 야, 이타님 줬다.
네, 하고 있어요.
청풍.
청파.
아, 떴다.
회오리 그만 맞아야 돼, 이제. 이번에, 이제부터.
네.
일 번.
회오리 피, 피 먹어, 피 먹어. 여러분들 피 먹어.
네.
신약까지 빨아, 그냥.
빡딜.
안 돼, 웃기지 마!
아!
아니야, 죽었어.
아이씨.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그래서, 어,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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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아이씨.
나 불어나게 하지 마.
아, 피까지 떴는데 좆될 뻔했네.
나 힐 주시고.
네.
안 봐.
와, 이게 뭐 맞냐, 이씨.
나한테 온다.
음, 랜덤먹을.
아우, 진짜 아파.
날개짓.
이번에 수장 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아, 나 혹시 주면, 아, 나 필요 없구나. 날개짓.
요엘님 어서오세요.
도핑 확인.
네.
네.
암흑의 바람.
회오리 많아요?
네. 회오리 없는 쪽으로 이동. 나 집어 던졌고.
나도 집어던졌고.
암흑의 바람. 이제 나올 거예요, 그.
네.
네.
청풍파 나왔고.
똥똥.
이십오 미터.
철벽.
길 준비.
나이스 면제.
아, 나, 나 물었어. 아.
안 돼.
안 죽어, 안 죽어. 면제 있어서 안 아, 저 딜 중, 딜
아니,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 딜을 못했어.
제발.
중.
안 되겠는데?
아, 신호.
딜 중!
도울 수 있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왔어, 왔어, 왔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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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보스, 보스, 보스로 오세요, 보스로.
네.
네.
회오리 조심.
회오리 조심.
원할.
날개짓.
날개도 맞을 듯?
원거리님들 딜해주시고, 회오리
가만히 있어.
네.
조심하고. 회오리, 회오리 조심. 안 봐.
집중.
저 물었어요.
네.
효리님 물었고, 매달림 물었고, 안바.
나물었고.
안 봐.
아, 씨, 탱차 쓴다.
도핑 체크.
딜, 딜.
청풍.
청풍파.
스킬 없어요, 호법.
이번에 황천.
나도 없어.
버프 생겼고.
네. 나 만피 한 번만 해줄래요? 만피 한 번만.
하는 중.
옐로, 옐로 줄게요.
아, 저 물렸어. 힐을 못 해줘.
일 번 딜 좀 딸려요.
아,
폭발 하나 옆에 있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어.
됐다, 됐다.
딜, 딜, 딜.
아, 씨.
제가 부활 중.
헐, 헐.
이거 보스, 보스, 보스.
네. 날개.
날개짓.
일어나지 마요, 지금.
날개짓.
네.
지금.
안 봐, 안 봐.
뭐 되는 거 있어, 이번에?
없어요, 없어요. 호법 스킬 없어요.
회오리 조심, 회오리.
메달도 없음.
아, 나 물러온다.
네.
아니, 아니네.
저, 저, 저.
딜.
이번에 수장 돼요.
도핑 체크.
원할.
날개짓.
수장.
도핑 확인.
이제 오십 퍼센트 집중.
평풍. 평풍.
청풍.
똥파.
돌자 돼요.
네.
뭐 줄 거 없어? 이거 혹시?
없어요, 없어요.
저요.
어?
우측.
확인.
거룡, 거룡, 거룡.
아, 나 찍힌다, 이거.
아, 야,
버려.
아, 어려워.
거리가 뭐야!
뭐.
거룡만 어떻게? 하나, 둘, 셋, 이동.
터졌어, 터졌어.
야, 말도 안 돼. 이 거룡까지 나오면.
씨, 미쳤나,
아,
하!
아, 씨.
이거,
아니, 네오까지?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 <laughs> 아,
딜 어떻게 해, 그러면 저거.
오, 아, 오십 퍼센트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보구나.
아.
야, 이거는 진짜
이번 엠
아,
깨라고 만든 게 아닌데요?
거룡이 나온다고 저거?
지금 나갔네, 그냥.
오십 퍼센트 거룡, 오십 퍼센트 거룡.
아니 회복을 깨야 되는데 저거 거룡 나면
호떡 듀얼님 추천 감자 감자.
회복 깨고 있는데 거룡 나왔어.
어이가 없네.
그리고 내유까지.
아, 씨. 우리 한 사십팔 퍼센트 남았는데 피? 좀 전에?
네.
예, 오십 퍼센트 넘겼네.
아이 미친 씨.
와, 고령 나올 줄은 몰랐는데.
오십 퍼센트 대 거룡 나오고 이십오 퍼센트 대 폭주하네 얘.
예, 그런 건 딱 그거네.
맞네.
아, 이거 심하다.
와. 씨.
이거는
와, 오십 퍼센트 이상 뺐는데 진짜 뭐냐 이거?
하, 거룡?
<laughs>
딜을 하지 말라는 건데, 그럼 딜을 안 하면 피가 차잖아.
어이가 없다.
아니 거룡 잠깐 어떻게 피하지? 그 삼 초, 이 초, 일 초 뒤에 터지는데?
예.
그러니까 다 근딜로
피를 채우고 다시 하라는 건가요?
아, 또 띵이 걸리니까 또 맞으면.
극딜 해야 되는데.
와, 이거 노답인데?
근데 저, 저 때 피 채우면 한 칠십오 퍼센트까지밖에 차지 않아요?
아니야, 한, 한 팔십 퍼센트 참, 팔십 퍼센트 남은 것 같은데 거의.
아니야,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차요.
예.
그럼, 아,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저거를
계속 쓰잖아요, 이제.
개, 거룡 계속 쓰잖아, 거룡을.
예. 그럼 계속 또 그럼 하나 둘 셋 이동 그것까지 해야 되는 거잖아.
와, 씨, 말도 안 된다 이거 진짜.
이거 내가 볼 땐 조합을 삼 원딜을 해야 되나 보다
네.
예, 삼 원딜에 일 소호가 맞아.
그러면. 음.
음, 삼원딜 해야 될 거야, 삼원딜.
음.
예.
저거까지 피하려면은.
궁성마도 정령 치유 호법 수호 이렇게. 그래.